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안녕하세요. 쉐마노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한 번이라도 읽어본 사람이라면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창조주 하나님께서 굳이 살과 피가 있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야만 했는지, 거기에 더 나아가 자신이 창조한 피조물들에게 모욕과 수치를 당하시고 심지어 죽기까지 자신을 희생해야만 했는지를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늘에서 창조주의 영광을 유지하면서 적당한 방법으로 인류를 구원하시면 될 것인데 왜 굳이 낮고 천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야만 했을까요? 오늘은 성경을 통해 그 이유들을 다섯 가지 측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이유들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된다면 앞으로의 여러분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과 계획 안에서 온전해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첫째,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전케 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한다는 의미는 두 가지 측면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못 해석하고 있었던 부분을 바로잡아 주신 측면인데요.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유대인들은 십계명 중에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해석할 때 살인하지만 않으면 욕하거나 화를 내도 된다고 오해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형제에게 화를 내거나 미련한 놈이라 욕하기만 해도 살인죄를 저지르는 것과 동일하게 처벌받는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심으로 율법의 참된 의미를 해석해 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기 위한 초등교사로서의 율법의 역할을 끝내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의 기준을 보여주는 율법을 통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앞으로 나온 사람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사람들의 죄로 인한 율법의 형벌을 대신 담당해 주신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에게는 율법의 역할이 끝나게 되는 것이고, 이제 율법이 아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게 될 때 율법의 요구인 하나님의 거룩과 의가 그 사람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전케 하셨다는 말씀의 두 가지 측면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부분은 믿음만으로는 부족하고 율법의 행위가 어느 정도는 받쳐줘야 구원이 온전해진다는 거짓 교사들을 경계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의 목적으로 갈라디아서가 기록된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장차 오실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성취하실 것인지에 대한 예언들이 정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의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러한 구약의 말씀들을 성취하시기 위한 사역들을 친히 행하시는 부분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분께서 하셨던 말씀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셋째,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죄와 죽음의 종로로 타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로로 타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마귀는 사람들을 속여서 죄를 짓도록 유혹합니다. 그래놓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법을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겁을 줘서 죄의 종으로 끌고 다니다가 마침내 마귀 자신이 가게 되는 영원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 마귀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마귀의 일을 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분의 몸과 피를 내어주심으로 온 인류의 모든 죄를 완전하고도 깨끗하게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마귀가 가지고 있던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깨트리셨습니다. 마귀는 성경의 예언대로 예수님에게 머리가 깨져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세를 상실했기 때문에 이제 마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사람들을 속인 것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경계해야 할 부분은 예수님의 영원한 속죄 사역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죄는 자기 스스로 갚아나가야 한다는 거짓 교사들이 여전히 존재하는데요. 이들 뒤에는 속이는 자, 마귀의 영이 함께하고 있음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몸이자 신부인 피로 사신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이 말씀을 보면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에게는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이 계셨지만 더 많은 아들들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십자가의 고난을 허락하셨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을 향해 예수님의 신부, 친구, 군사, 종 등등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표현으로 일컬어지는 모든 성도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교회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사시고 그분의 영광을 함께 누릴 존재들로 이끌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다섯째, 예수님께서는 전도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셨던 수많은 사역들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던 것은 바로 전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기 위한 전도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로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이 전도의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예수님께서 맡기신 전도의 사명을 행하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이유를 다섯 가지 측면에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과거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었지만 장차 미래에 다시 한번 더 오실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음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는 이 사건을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부릅니다. 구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들 중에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예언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남은 예언들을 성취하시기 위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중 한 부분의 말씀만 찾아볼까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구절에서는 과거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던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심으로 이 말씀을 성취하셨는데 이스라엘이 그분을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십 절의 말씀은 아직 성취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장차 미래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땅까지, 즉 온 세상을 다스리실 만왕의 왕으로 재림하셔서 온 세상의 전쟁을 끊으시고 화평의 왕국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비밀인 교회에 대한 약속도 함께 성취가 될 것인데, 여기에 대한 부분은 다른 영상을 통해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고요. 일단 예수님의 재림이 여러분에게 갖는 의미를 결론 내리자면, 과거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줄 구원자로 오셨지만, 장차 다시 오실 때에는 이 세상을 심판하실 만왕의 왕이자 심판주로 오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때 여러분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구원자로 만날 것인지, 아니면 지옥으로 보내시는 심판주로 만날 것인지에 대한 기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기준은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만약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자 예수님의 신부로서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될 것이고, 만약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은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명과 호흡을 유지시켜주는 은혜를 베풀고 계실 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쉐마노트 복음 영상들에 잘 설명이 났으니까 꼭 시청해 보시고 여러분 모두를 천국에서 만날 수 있게 되길 기도하겠습니다.